안녕하세요. 정보검색전문가 커넥티드유입니다. 오늘은 레포트 주제 선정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주제 선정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넘어갈게요. 레포트 본문이 중요하지 주제 선정은 그냥 대충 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주제 선정은 레포트 작성의 첫 단계로서 잘못 선정하면 레포트 작성이 힘들어질 수 있어요. 주제 선정에 문제가 있다면 레포트 작성 과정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니 철저히 알아보고 신중히 주제 선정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주제 선정 시 참고하시면 좋은 주제 선정의 기준과 주제 선정 시 어떤 단계를 밟아가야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주제 선정의 기준은 다음과 같이 잡을 수 있어요. 첫 번째, 평소에 관심이 있어 친숙하고 그와 관련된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는 주제. 두 번째, 대상이 뚜렷하고 분석이 용이한 주제. 세 번째, 새롭게 밝히고 싶은 부분이 있는 주제. 이 세 가지 기준을 참고하셔서 선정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제 선정의 단계인데 다음과 같은 단계를 거치는 게 좋습니다. 일 단계, 화제 탐색. 과제를 받은 교과목의 성격과 교과목에서 다루는 문제와 연결지어 주제의 범주를 정해야 해요. 만약 주제 선정이 완전히 자유로우면 평소 흥미를 가지고 있는 분야, 평소에 알고 싶어하는 문제는 무엇인지 등을 생각해보면 좋습니다. 이 단계, 연구 범위 한정. 가주제를 대상으로 대상과 범위를 한정해서 구체화해야 해요. 대상과 관련해서 다룰 수 있는 하위 항목을 찾고 자신이 다루려고 했던 것에 집중해서 범위를 좁혀나가는 게 좋아요. 삼 단계, 주제문 작성. 무엇을 살펴보고 무엇을 제시하고자 한다 와 같은 주제문은 글쓴이의 관점과 견해가 명백하게 드러나지 않으니 나는 대상을 방법으로 분석함으로써 목표를 달성하고자 한다 와 같이 입증하고자 하는 게 뭔지 분명히 표현될 수 있게 작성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주제 선정 시 도움이 될 수 있는 사이트와 활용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바로 RISS를 활용해서 연구 트렌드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먼저 RISS에 들어가서 검색창 아래에 연구 동향 분석을 클릭해주세요. 여기서는 최근 연도에 많이 연구되거나 활용된 키워드를 제공하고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 등 주제 분야별로 키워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시 메뉴 화면으로 돌아와서 검색창 아래 이 부분을 클릭하면 RISS 지식 더하기 라는 페이지가 열리는데 여기선 최근 이슈가 되는 주제를 선정하고 주제 관련 논문의 목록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메뉴 화면으로 돌아와서 아래로 스크롤을 내려주세요. 그러면 주제별 인기 학술 자료라는 콘텐츠를 확인할 수 있는데 최근 일 년간 많이 활용된 인기 학술 자료의 목록을 주제별로 제공합니다. 이렇게 RISS를 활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주제 선정 시 주의해야 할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다른 사람에게도 설득력 있고 흥미롭게 받아들여지는 주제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두 번째, 나의 수준을 넘어서는 주제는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주제에 대해 내가 뭘 알고 있지? 이 주제에 대해 내가 더 알아야 할 건 뭘까?
등의 질문을 통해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 주어진 시간 안에 마무리할 수 있는 주제인지 객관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세 번째, 명확하고 구체적이며 참신한 주제인지 생각해야 합니다. 만약 범위가 넓은 경우 다양한 자료를 다 파악하는 것은 어려우니 자신의 관점과 견해를 정당화할 수 있는 범위로 한정하는 게 좋아요. 특히 작성자의 관점이나 의견을 알 수 없는 모호한 주제는 피해야 합니다. 그래서 입증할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표현될 수 있는 주제여야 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